네, 수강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AFPK 투자설계 강의를 진행할 저는 이정석이라고 합니다. 자, 이제 여러분 AFPK 준비하면서 이게 과목이 일곱 과목 되게 많죠. 그래서 이제 모듈 일을 끝내고 이제 모듈 이를 들으면서 이제 투자설계 듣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자, 이제 보통 그렇지 않지만 투자설계 먼저 듣는 사람도 있을 텐데요. 자, 이 투자설계가 약간 이제 그 우리 대학교 전공 과목이 뭐 경영이나 경제학과가 아닌 학생들은 이 과목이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쪽 방면에 자 이제 전공을 이렇게 한 수험생들이라면 되게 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과목이기도 하죠. 그래서 투자설계는 이제 우리 교재도 보면 되게 두껍고, 그다음에 다루는 내용이 이게 뭐, 뭐 거시경제, 미시경제, 투자론, 그래서 뭐 주식, 채권, 파생상품까지를 이렇게 다양하게 광범위하게 다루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어려운 과목이라고 이제 여겨, 여겨질 수가 있는데요. 자, 일단 저랑 이 과목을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될지 먼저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을 한 다음에 우리 진도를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각 과목마다 중요한 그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서 이제 준비를 하다 보면 이 핵심 포인트끼리만 정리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summary만 이렇게 모아놔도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투자 설계는 이 투자 설계 과목 자체가 또 양이 많은데다가 이 투자 설계 내용 자체가 되게 어렵다 이겁니다. 그죠? 되게 어려워요. 근데, 근데 이게 어려운 대신에 이제 장, 어, 장점이 뭐냐면 이게 나오는 데가 항상 이제 출제가 되는 그런 자, 출제 포인트가 정형적이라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이제 어디가 문제가 나오고 그래서 어디를 잘 대비하면 된다는 자, 그 출제 포인트만 잘 알고 계시면은 이게 오히려 고득점 전략 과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시험 보고 나면은 AFPK 시험 보고 나서 아, 투자 설계 어려워가지고 시험 망쳤다 이런 사람 거의 없어요. 그냥 투자 설계 어려워가지고 시험 망쳤다 이러면은 아, 너 공부 안 했지? 이렇게 얘기하지, 이 투자 설계가 어려워가지고 시험 망치지 않는다는 얘기는 자, 이게 출제 포인트가 정형적으로 나올 때에서 항상 나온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자, 이제 우리는 이 투자 설계 어렵지만 이 구십 점을 맞아야 되는 거죠. 이 고득점 전략 과목으로 자, 이 과목을 가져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에이에프피케이가 이게 모듈 일과 모듈 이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이 모듈 이에 이제 세 과목이 있어요. 그래서 보험 설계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우리가 공부하는 투자 설계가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세금 설계가 있는데, 이 모듈 일이랑 모듈 이는 각각, 예, 그 모듈에서 칠십 점을 넣으면 합격이 되기 때문에 부분 합격이 적용이 되죠. 그죠? 그래서 요 세 과목을 합쳐가지고 평균이 칠십 점이면 여기 이제 통과가 되는 이런 시험이다 보니까, 자, 우리 투자 설계에서 구십 점을 딱 받는 요 전략이 상당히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이게. 그죠? 왜냐면 이제 공부하시다, 공부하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보험 설계 이거 외워야 될 내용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꼼꼼 암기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세금 설계는 이 세금 설계는 저랑 같이 공부를 하게 될 텐데, 이 세금 설계 내용 자체가 되게 까다롭고 어려운데 그 어려운 게 또 외워야 될 내용도 상당히 많아요. 그죠? 그래서 이 투자에서 구십 점을 딱 받아놓으면 이 전체 평균을 칠십 점을 가져가는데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투자 설계 이게 자, 일단 고득점 전략 과목으로 구십 점을 받아야 된다. 그죠? 이걸 딱 명심해 두셔야지 이 모듈 이가 안전하게 진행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자, 그럼 이렇게 이제 우리가 고득점 전략 과목으로 가져가려면 자, 이제 저랑 같이 자, 이 강의 이제 어떻게 가져갈 거냐면 핵심 포인트 위주로 이제 가져가요. 핵심 포인트 위주로. 나올 때가 정형화되어 있으니까 전체를 다 진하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나올 때를 먼저 딱딱딱 찍어가지고 거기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걔를 먼저 딱 흡수하고 그다음 나머지 한번 딱 읽어보는 식으로. 그죠? 네, 그래서 출제 문항이 이게 이제 시험장에 들어가면요, 투자 설계가 삼십 문제가 나옵니다. 삼십 문제. 삼십 문제가 나오는데 저는 이제 여러분과 강의를 하면서요, 자, 오십 개 정도의 핵심 포인트를 찍어 드릴 거예요. 오십 개 정도. 예. 저도 이제 이 AFPK 강의를 거의 이제 십 년 넘게 강의를 했기 때문에 어디가 문제가 나오는지는 당연히 알고 있겠죠. 그죠? 그래서 오십 개 정도를 제가 한번 찍어봤어요. 그죠? 그럼 제가 이제 자, 십 년 동안 강의하면서 오십 개를 찍었는데, 아, 그냥 보수적으로 제가 찍은 것 중에서 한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출제가 됐다고 한번 가정해 보자. 오십오 퍼센트 정도가. 그럼 그게 이제 서른 문제 중에 한 스물일곱 문제 정도가 되는 건데, 그럼 저랑 여러분이 이제 같이 여기가 중요하다고 그래가지고 딱 공부한 부분이 스물일곱 문제가 나오면 이게 딱 구십 점이거든요, 이게. 그죠? 하지만 저는 제 마음속에 이게 오십오 퍼센트가 아니죠. 당연히 이건 저는 더 높은 이제 그 확률로 제가 이제 찍어드린 게 시험에 나온다고 이제 믿고 있지만, 그냥 보수적으로, 아, 이게 찍은 게 거의 안 나왔다. 그래서 한 절반 조금 넘게 나왔다고 가정, 가정하더라도 이게, 그죠? 스물일곱 문제가 나오는 거니까 우리가 오십 개 정도의 핵심 포인트만 잘 정리해서 학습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 이렇게 고득점 전략 과목, 그죠? 이제 이 투자 설계에서 구십 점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어떻게 한다? 예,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먼저 해결한다. 자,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자, 투자 설계를 접근하게 되면, 자, 이게 투자 설계 내용이 좀 어려울 테지만, 자, 이렇게 해서 약간 부담 없이 또 투자 설계를 즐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죠? 그럼 이제 이거 이제 그림으로 표시하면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아, 전체 우리가 공부해야 될 투자 설계 요 컨텐츠의 분량이 이만큼이야, 이게. 그죠? 자, 근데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이렇게 정해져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럼 이제 우리는 이렇게 정해진 요 핵심 포인트만 따다다닥 둘겨가지고 얘를 먼저 딱 이해하고 암기를 해놓습니다. 그죠? 아, 그럼 선생님, 요 나머지 부분 여기는 어떡합니까? 여기? 여기 빈, 여기는 어떡하죠? 여기? 이런데? 이런데 그냥 우리 교재에 있는 거, 그죠? 한 번 정도 읽어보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죠? 시험에 잘 안 나올 테니까, 그죠? 이런 데서도 이제 한두 문제가 나올 수가 있단 말이지, 그죠? 하지만 그런 문제를 우리가 굳이 맞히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중요하다고 한, 중요하다고 이제 딱 찍어놓은 이 핵심 포인트만 잘 정리해서 들어가면 이런, 자, 고득점 전략 과목으로 구십 점의 목표 점수를 성취할 수 있을 테니까, 자, 이런 전략으로 가져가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이제 우리는 자, 이 강의를 진행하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당연히, 예. 이 반복 학습을 할 수 있도록 환경 설정을 해놔야 되겠지, 그죠? 그럼 반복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복할 수 있으려면 어디가 중요한지를 잘 표시를 해놔야 되겠지, 그죠? 그래서 저랑 이제, 어, 강의를 진행해 나가면서 교재에다 표시합니다. 이 중요한 핵심 포인트를. 그래서 별도로 자, 교재에다가 자, 중요하다고 다 표시를 하면서 거기를, 자, 그럼 어떻게 나중에 그 책을 가지고 공부할 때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이렇게 전체를 다 읽어 나중에 한번 딱 정독을 해야 되겠지만, 자, 맨 처음에 공부할 때는 이렇게 딱 중요한 대로, 그죠? 중요한 데를 딱 보면서 이렇게 탁탁 넘겨가면서, 그죠? 중요한 데 위주로 딱딱딱 여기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겠다, 그죠? 예, 그래서 몇 번 정도? 예, 한 아홉 번에서 한 스물한 번, 스물한 번 정도, 그죠? 아홉 번에서 스물한 번 정도 이렇게 반복해서 거기를 바라보면서, 그죠? 이해하고 암기하면 당연히 이제 우리가 이렇게 목표로 하는, 자, 구십 점이라는 고득점, 자, 이렇게 전략 과목으로서 투자 설계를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 이런 이제 우리 내용을 가지고 한번, 자, 우리 투자 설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투자 설계 진행하기 전에요, 저랑 같이 이제 배울 내용이 약간 어렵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약간 보-, 어, 예습하는 개념으로 중요한 개념을